뉴욕 동부연방검찰은 퀸즈 와이스톤 거주 오십삼 세 원모 씨와 퀸즈 베이사이드 거주 오십칠 세 강모 씨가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이천십삼 년 십이월까지 뉴욕 한인들을 상대로 외환 투자를 빌미로 거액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뉴욕 남부 연방검찰은 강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돼 지난 삼월 유죄를 인정했으며, 원 씨는 지난 구일 연방대배심에 의해 증권사기, 돈세탁 등 다섯 개 혐의로 기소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원 씨와 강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이천십삼 년 십이월까지 뉴욕 한인사회의 한국어 신문과 한국어 라디오 방송의 외환 투자를 통해 월 십 퍼센트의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허위 광고를 통해 한인 투자자를 유치, 투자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원 씨와 강 씨는 뉴저지로 사업을 확장한다며 자신들이 만든 포렉슨파워 주식을 매도하기도 했으며 선물 투자를 미끼로 투자금을 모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원 씨는 유죄가 인정되면 최대 이십 년형에 처해질 수 있으며 강 씨는 이미 유죄를 인정, 선고 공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